<coughs> 뭐 또 블리스 떴어? 알았어. 코로나 걸리니까 빨리 집에 가야지. 미친 거야? 저 사이코야? 저 새끼 왜 저러는 거지, 저 새끼 저거. 아나? 저 새끼 아저씨가 누군지도 모르고 저러. 혹시 내보고 씨발 새끼 한 건 아니지? 아, 씨발, 옷에 주머니도 없고, 이건 뭐? 이 뭐고? 어, 어, 있네. <coughs> 야, 그 뭐고? 야, 손톱도 좀 깎고, 면도도 좀 하고, 대가리도 좀 감고, 좀 밝은 모습으로 우리, 어? 어? 원래, 원래 하루, 하루 강아지 법 무서운 줄 모른다고 봐라. 놔. 놔.
봐라, 아저씨 봐라, 삼촌 봐라.
이 삼촌 누군지 아니? 사랑이하고 닮았네.